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앰포리어스와 관련된 이야기 중 기억의 정원에 관한 이야기를 가볍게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작업 중인 삼칠이 영상에 욕심을 부리다 보니 영상 자료만 1시간을 넘어가는 수준이 돼서 더 공을 들이면 업로드 일정이 너무 미뤄질 것 같아 가볍게 시청할 수 있는 러프 영상을 먼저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볍게 다뤄볼 이야기는 앰포리어스와 기억의 정원 이야기로 372와 키레네의 이야기도 함께 가볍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풀어볼 이야기는 무루주에 관한 것입니다. 개척자가 에버나이트와 접촉했던 장면에서 372의 모습을 빌린 기억의 그림자들은 기억의 후리를 무루주라고 부르는데요. 일본어 버전의 표기를 확인해보면 무루의 주라고 표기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자 뜻은 없을무, 셀루, 임금주로 블랙스완이나 메신저가 자신들의 에이언즈를 후리로 부르는 것과는 사뭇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조금 더 찾아보니 그림자가 말한 무루란 불교용어로 쓰이는 유루, 무루에서 따온 말로 산스크리트어로 유루는 사스라바, 무루는 아나스라바인데 여기서 루는 더러움, 번뇌 등을 뜻한다고 합니다. 즉 유루, 사스바라는 번뇌에 오염된 것을 뜻하고 무루, 아나스바라는 번뇌에 오염되지 않은 것을 뜻하죠. 그렇다면 어째서 후리를 무루주라 부르는 것일까요? 이는 앞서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한 바 있지만 기억의 그림자들이 소각공과 관련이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기억의 정원 내부에는 소각공이라고 하는 극단적인 세력이 존재하는데 이들은 세계의 기억에는 우열이 있고 후리가 만든 정토는 순결하고 고귀하기 때문에 그 공간을 가치없는 기억으로 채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인지 자신들에게는 기억을 선별해야 하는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며 다른 기억하는 자들이 수집한 기억을 훔쳐 등급을 나누고 가치없는 기억들을 소각해버린다고 합니다. 목적은 후리의 부담을 덜어내는 것에 있다고 하죠. 그리고 여기서 언급되는 정토는 한자 그대로의 의미로 청정한 세계를 뜻하는데 불교에서는 이를 죽음 뒤에 다시 깨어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순수한 이상향으로 묘사합니다. 여기에 더해 블랙스완과 히메코의 대화를 보면 기억의 정원 내부에 극단적인 이념을 가진 일원들이 앰포리어스에 흥미를 보인다는 사실이 언급되기도 하는데 이를 종합해보면 후리를 무주라 칭하는 세력은 블랙스완이 경계하고 있는 조직이자 소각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룰 두 번째 이야기는 소각공이 원하는 것입니다. 블랙스완은 처음 앰포리어스를 소개할 때 오직 기억의 정원 거울에만 비쳐 외부에서 관측하기 어려운 세계라 말하고 이후 히메코와의 대화에서는 기억의 정원 거울에만 비치는 세계는 기억하는 자가 그 소장품의 권리를 갖는다는 것이나 다름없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 기억의 정원은 이제서야 자신들의 소장품인 앰포리어스에 흥미를 갖게 된 것일까요? 기억의 그림자는 개척자를 설득할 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기억의 정원이 원하는 물건인 기억의 시작점을 얻도록 도와준다면 아이언툼이 모든 걸 포맷해도 기억으로 세계와 우주를 재건할 수 있다.
이는 기억의 정원의 이념과도 비슷한데, 기억의 정원이 기억하는 자들은 성주 개공이 윤회하는 우주에서 유일하게 인간의 존재를 증명하는 기억이야말로 유일한 보물이라 여기고 있습니다. 때문에 기억의 정원은 기억의 보존과 공유에 힘쓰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성주개공이란 우주의 만물이 이루어지고 머물다가 마침내 변화하고 사라지는 과정을 의미하는 불교의 시간관입니다. 따라서 성주개공이 윤회함을 믿는 기억하는 자들은 우주가 윤회함을 믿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셉터가 연산하며 윤회를 반복하고 있는 앰포리어스의 환경과도 무척 닮아있죠. 즉 기억의 정원이 앰포리어스에 관심을 가지며 개척자를 통해 탐하고 있는 기억의 시작점은 앰포리어스와 같은 세계를 구축하기 위한 재료이자 또는 앰포리어스 자체가 윤회를 반복할 수 있는 원동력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기에 개척자에게 접근한 소각공은 더 많은 세계를 앰포리어스와 같이 개조하고 자신들의 입맛대로 더러움과 번뇌가 없는 기억의 이상향을 만들기 위해서 기억의 시작점을 원하는 것으로 볼 수 있죠. 때문에 블랙스완은 소각공의 음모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열차팀을 앰포리어스로 인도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다룰 이야기는 그렇다면 왜 기억하는 자들이 직접 움직이지 않는가입니다. 운명의 길 틈새에서 눈을 뜬 삼칠이는 기억하는 자들에게 이끌려 앰포리어스로 향하게 되는데 키레네가 나타나 삼칠이를 만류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키레네는 삼칠이가 기억의 문을 넘을 경우 기억의 장기말이 되는 것을 우려했고, 이전에도 기억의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을 봐왔는데 천혜의 소리는 그들이 안전할 거라 약속했지만 무사히 돌아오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이는 어쩌면 과거에 기억하는 자들이 기억의 시작점을 얻기 위해서 기억의 문을 넘었지만 결국 돌아오지 못했던 것으로 보이며, 그 이유는 밝혀진 바가 없지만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직접 기억의 문을 넘지 않고 개척자에게 가져올 것을 부탁하거나 삼칠이가 문을 넘어가도록 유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기억의 정원은 삼칠이의 기억을 앰포리어스로 유도한 것일까요? 이는 블랙스완의 행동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블랙스완은 앰포리어스가 위험한 땅임을 알고 있었지만 히메코가 의문을 가지기 전까지 모른 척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처음 앰포리어스의 이야기를 꺼낼 때 삼칠이의 방에서 나온 것은 상당히 의심스럽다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블랙스완은 다낭을 보고 불멸의 후예임을 단번에 간파했고 망각에 빠진 자멸자 아케론과 접촉하여 사도의 본질을 간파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블랙스완과 같은 기억하는 자가 삼칠이의 과거에 대해 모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따라서 삼칠이가 방에서 잠이 들고 운명의 길 틈새에서 깨어난 일 모두 블랙스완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에버나이트와도 관계가 있어 보이는데, 예를 들면 삼칠이의 방 안에는 개척의 여정이 담긴 포토월이 존재하는데 사진 속의 장면들은 분명 개척 여정을 담고 있지만 삼칠이가 찍었다고 하기에는 사진을 찍은 각도가 일반적이지 않고 카메라가 분명 존재하지 않는 장소가 존재하며 삼칠이가 없던 것도 촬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삼칠이가 가지고 다니는 파란색 카메라와 항상 방 안에 놓여있는 분홍색 카메라가 무언가를 암시하듯 나란히 놓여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여기에 더해 과거 아젠티가 열차에 올랐을 때 방 안에 놓인 거울이 빛을 잃고 10충의 환각을 통해 삼칠이와 똑 닮은 소녀가 나타나는 일도 있었습니다. 또 앰포리어스 오프닝에서 삼칠이의 카메라가 얼어붙음과 동시에 삼칠이가 함께 잠이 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따라서 파란색 카메라가 삼칠이의 기억을 상징한다면 분홍색 카메라는 환각 속 소녀와 함께 삼칠이의 개척 여정을 다른 시각에서 기록하고 있는 삼칠이의 또 다른 자아 또는 잃어버린 기억을 상징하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삼칠이가 찍지 않은 또는 찍을 수 없었던 여러 장면이 함께 기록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런 비슷한 내용을 에버나이트의 일러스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 삼칠이가 나부에서 검술 수행을 하는 모습이라든가 벨로보그에서 음료를 마시고 있는 모습 등 제3자의 입장에서 삼칠이의 모습이 담긴 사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록 추측일 뿐이지만 블랙스완은 에버나이트의 존재를 인지했을 수 있으며 삼칠이의 기억을 앰포리어스에 보내고 위험에 빠뜨리는 것을 통해 에버나이트가 움직이도록 유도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볍게 풀어볼 내용은 씨앗에 관한 것입니다. 아낙사는 세계의 본질인 영혼은 보이지 않는 미세한 씨앗과 같으며 거기에는 세계 그 자체에 대한 기억이 담겨있고 황금의 후예들은 그 씨앗에서 싹을 틔우고 자라난 큰 나무라고 말합니다. 이에 세르세스는 아낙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아낙사의 말처럼 우리가 세계와 함께 기억에서 태어나는 것이라 한다면 첫 지식의 씨앗은 누구의 기억 속에서 싹을 틔울까? 여기서 말하는 누구는 정황상 앞서 언급한 기억의 시작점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의 시작점과 관련하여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기억 운명의 길 캐릭터의 육성 재화로 쓰이는 사량의 씨앗, 말라 새싹, 아레아 꽃입니다. 여기서 쓰이는 사량, 말라, 아레아 모두 불교용어로 쓰이는데 그중 아레아는 모든 것을 간직하고 있음을 뜻하고 사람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심층의식 중 하나를 뜻한다고 하며 또 육체가 죽어도 사라지지 않고 내생으로 이간됨을 뜻한다고 합니다. 때문인지 윤회의 주제 또는 실체라는 이야기도 찾아볼 수 있죠. 즉 아낙사가 말한 세계의 모든 것을 기억하는 씨앗과 같은 성격을 가진 아이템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작중의 스토리나 인게임 아이템에서는 윤회의 시작점에 기억이 있음을 거듭 암시하고 있는데 현재 앰포리어스 내부에 기억과 관련이 있는 인물은 키레네, 개척자, 에버나이트 이렇게 세 사람뿐입니다. 개척자의 경우 미미와 함께 했을 때 오로닉스의 신권을 이행했을 뿐 현재는 구세주로서 케파레블씨를 이어받았고 에버나이트는 삼칠이가 잊은 기억이 앰포리어스와 관련이 있을 경우 앰포리어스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지만 그녀가 시작점일 경우 블랙스완이나 소각공 등이 굳이 앰포리어스로 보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삼칠이 또한 시작점으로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키레네로 작중에서 세월의 불씨를 이어받으며 개척자가 미미와 함께 후리에게 이야기책을 받기도 했고, 책 속에 13번째 티탄의 것으로 추정되는 메비우스의 띠와 같은 상징이 있었던 점을 고려해본다면 기억의 시작점에 가까운 인물은 키레네가 아닐까 합니다. 또한 일찍이 오로닉스의 배후에서 앰포리어스를 들여다보고 있던 기억의 후리를 감지했던 것도 키레네였죠. 그럼 여기서 드는 한 가지 의문점은 기억의 시작점이 키레네라고 한다면 어째서 오로닉스가 372를 어머니라 부르는 것일까인데, 앰포리어스 내에서 카오스라나와 파이논을 공존시키고 파이논과 개척자를 동행시키며 결국 파이논의 불씨를 개척자가 짊어지는 일처럼 과거의 물결과는 별개로 윤회에는 키레네와 미미가 존재했고, 같은 기억의 아이라 불리며 핑크 님프의 특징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삼칠이 또한 개척자의 경우처럼 세월의 불씨를 짊어지게 되면서 372가 키레네의 역할을 대신했던 것은 아닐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추측이긴 하지만 키레네가 윤회를 시작했을 때 그날은 긴 밤의 달로 오로닉스를 상징하는 달이었으며, 그때 이후 운명의 길 틈새에는 과거의 물결로 불리는 키레네가 존재하게 되었는데, 그런 키레네가 있는 곳에서 의식을 되찾고 앰포리어스로 향한 372가 오로닉스의 신권을 이행하고 장야월 에버나이트가 된 것 또한 우연은 아닐 것입니다. 또한 앰포리어스에 처음 당도했을 당시 블랙스완과 열차 일행이 말한 것처럼 앰포리어스에는 기억, 지식, 파멸 등 세 가지 운명의 길이 엮여있고, 그것의 흔적이 거울에 남았던 것은 최소 사도에 준하는 존재가 셋 이상 태어났기 때문이 아닐까 하며 우려스러운 점을 말하기도 했는데, 오로닉스가 에이언즈 후리를 천부라 칭하는 것을 볼 때 그녀가 찾고 있는 어머니 또한 기억과 관련이 있는 존재로 에이언즈이거나 사도 정도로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에이언즈의 경우 아직 불확실하기 때문에 사도로만 좁혀본다면 에버나이트와 키레네 둘 중 하나가 사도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여기서 372의 카메라나 목소리를 단서로 에버나이트가 사도이며 오로닉스의 어머니라고 확정지을 수도 있겠지만, 개척자가 앰포리어스에 처음 불시착했을 때 아직 육체를 가지지 못한 미미가 개척자에게 접근해왔고, 미미를 밈으로써 유지하고 있던 오브젝트가 만약 카메라였다고 한다면 이야기가 또 달라질 수 있으므로 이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앰포리어스와 기억의 정원으로 풀어보는 에버나이트에 대한 가벼운 이야기였습니다. 현재 자승자박에 빠진 상태로 372와 관련된 내용을 전부 담겠다며 욕심을 내는 바람에 영상 제작을 시작한 지 보름이 넘는 기간 동안 계속 같은 내용으로 편집을 진행하고 있다 보니 다른 주제나 영상에 신경을 쓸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번에는 욕심내지 않고 다음 영상을 마무리하고 업로드하기 전까지 구독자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망상에 가까운 내용을 러프하게 정리해봤습니다. 또 이번 영상에서 제대로 언급하지 않고 넘어간 떡밥이나 자료를 통해 확인해야 하는 내용들은 다가오는 주말 13일 토요일 밤에 재미있게 시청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편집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제대로 된 추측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